파주 운정신도시 운정역 근교에 위치해 있는 왕테라스 빌라, 데크 공간만 하더라도 넉넉하고 여유가 있고요. 우리 집 앞에 바로 주차하셔도 되고 주차장으로 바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. 뒤편으로도 열 평 이상의 스무 평 가까이 되는 왕테라스 공간을 보유하고 있어요. 기준층보다 싼 집. 와, 투룸 가격에 분양하는 쓰리룸 대왕 빌라, 테라스 빌라입니다. 거실하고 주방하고 이렇게 붙어 있어가지고요, 편하게 쓰실 수 있어요. 이 인 가족, 사 인 가족도 충분하게 쓰실 수 있는 거실과 주방. 지금 제가 안방을 보여드릴 건데요. 안방이요, 지금까지 신축 빌라 보셨던 방들 중에서 가장 크다고 제가 자부할 수 있습니다. 깜짝 놀라셨죠? 거실보다 두 배 정도 더 크거든요. 안방 크기 자체가 다섯 평 이상인데요. 이 안쪽에 드레스룸도 있어요. 화장대 공간까지도 있어요. 와, 안방에 정말 올인한 그런 집입니다. 구독자님들, 저희는 오늘 이렇게 바깥에 주차를 한번 해봤는데요. 세대별로 한 대 이상씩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옵니다. 어떤 동은 필로티가 있고요. 어떤 동은 이제 자주식으로 주차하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한 대씩 주차하시고 이면 주차까지도 도로 방향으로 다 하실 수가 있더라고요. 세대별로 많게는 두 대 가까이도 주차가 가능합니다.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비 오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테라스 세대 촬영하러 왔습니다. 왜냐면요, 여기 아주 특가 테라스가 있거든요. 건축주분이 정말 <laughs> 좋은 가격에 원래 분양을 하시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, <laughs> 건축 경기가 너무 나쁘다, 그래서 아주 염가로 지금 분양을 다운을 한 세대를 촬영하려고 합니다. 실내는 삼십오 평 정도 되는데요. 보시다시피 복도식으로 아주 길쭉길쭉해요. 시스템 에어컨 옵션들 다 들어가 있고 내부도 아주 깔끔해서요. 제가 느끼기에는요, 크게 쓰시려면은 이 인 가족 사시는 것도 괜찮고요. 많게는 사 인에서 오 인까지도 사셔도 괜찮은 그런 집입니다. 안방이 엄청 큰 집인데요. 자, 전실부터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전실에는요, 신발장이 모두 세 칸이 들어가 있는데 요렇게 신발 수납 가능합니다. 맨 위에 상단까지도 다 선반이 들어가 있어요. 일괄소등 버튼이 있으니까요. 나가실 때 편하게 점등소등 하시면 되겠고, 여기 아쿠아 유리 중문까지 삼연동으로 딱 되어 있어요. 자, 방들이 모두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는데요. 하나, 둘, 셋 이렇게 삼 단으로 다 나열이 쭉 되어 있어요. 복도식 구조예요. 욕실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욕실은요, 비데가 들어가 있습니다. 대림 비데에 들어가 있고요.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. 해바라기 수전도 좀 멀리 높게 되어 있고요. 환기창도 저 위에 따로 뚫려 있어요. 지금 나와서 제가 이제 주방으로 왔는데요. 주방은 옵션은 모두 뺐어요. 이 현장에 분양 원가를 아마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이렇게 큰 집, 그리고 옵션까지 갖춰진 집임에도 불구하고 테라스가 그리고 한 열 평 정도 되는데 큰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삼억대야 진짜 극초반으로 분양을 하거든요. 실입주금은 정말 한 천만 원, 이천만 원 정도도 전액 가까이 담보대출이 실행될 정도로 정말 가격을 낮춘 집이라서 그래요. 주방에는 다른 옵션은 없지만 냉장고 양문형으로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.
주방 쪽하고 거실 쪽하고는요. 거실은 마루, 주방은 그래도 타일 위주로 시공을 했어요. 타일은요, 오염물들이 떨어졌을 때, 음식물 같은 게 떨어졌을 때 쓱싹쓱싹 닦아내는 게 좀 편하거든요. 싱크볼도 제 뒤편으로 큰 게 들어가 있고요. 아래쪽에는 모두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. 위쪽도 수납이 들어가 있어요. 주방 창이 남향으로 나 있습니다. 거실창, 주방창 모두 남향 방향으로 나 있고요. 방들도 모두 남향 방향으로 그 창문들이 다 노출이 되어 있어요. 여기 하이라이터 삼 구짜리로 넣어드렸습니다. 인덕션 냄비 안 필요해요. 그리고 아일랜드 테이블도 있으니까요. 그냥 식탁 더 연결해서 쓰셔도 되고요. 이 옆쪽으로 바로 다용도실 있거든요. 이 집이 다 길쭉길쭉한 구조라서요. 이렇게 다용도실이 엄청 길어요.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 여기다 놓고 쓰시고 나비엔 보일러 있고요. 여기도 이제 환기창, 남향, 북향 방향으로 열고 환기하시면 되겠고요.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거는 이 안쪽으로 이렇게 팬트리 선반 같은 걸 놓고 쓰시면요. 그 잔짐들을 이쪽으로 다 넣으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예, 팬트리 룸을 요 다용도실에서 좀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티비 월 쪽까지 길이는요, 삼 미터 오십오 센티미터가 나오거든요. 소파를 요 정도 놓으시면은요, 한 육십 인치 이상 티비 놓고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. 이중창 샤시가 영림 제품으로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엘지 휘센으로 들어가 있고 엘이디 조명도 넣어드렸어요. 조명이 조금 더 환했으면 좋겠으니까 주방 조명, 엘이디 조명, 그리고 티비 쪽으로 이렇게 스팟 조명, 다운라이트 조명까지 모두 되어 있고요. 복도가 워낙 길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다운라이트 조명도 분명 있긴 하지만 라인 조명으로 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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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요. 실크 벽지로 환하게 이렇게 해놨고요. 바닥은 마루로 되어 있어요. 방들부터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방인데요. 이 집 구조가 좀 길다랗게 되어 있잖아요. 땅 모양 자체가. 그래서 여기 방이 좀 길쭉합니다. 삼 점 삼 미터, 길이가 삼 미터가 넘으니까 침대, 책상, 옷장 모두 넣으실 수 있어요. 방폭은 이 점 오 미터. 저라고 하면요, 보통 침대 매트리스가 아무리 길어도 이 미터 넘기가 쉽지 않거든요. 그래서 여기 침대 하나 놓고 옷장 하나 놓고 책상 하나 놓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은 방 세 개 중에서 방 하나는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되는데 안방의 드레스룸이나 안방 공간이 엄청 커요. 그래서 따로 드레스룸은 안 필요하실 수도 있어요. 에어컨 똑같이 들어가고요. 이중창 샤시 똑같이 들어가고요. 자, 첫 번째 방 보셨으니까 이제 두 번째 방도 규격은 비슷비슷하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. 또 이 점 사 미터, 방 길이도 역시 동일하게 삼 점 삼 미터 나오겠어요. 방 두 개는 거의 세트 구성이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방 보여드릴 건데 이 안방이 많이 커요. 안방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 방에는 딱 침대만 놓으시기는 좀 아깝더라고요. 자, 길이가 사 미터 육십사 센티미터, 삼 점 사 미터. 붙박이장도 여러 세트를 넣으셔도 될 것 같고 티비도 놓고 소파도 놓고 침대도 아주 큰 사이즈를 넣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에어컨 역시 들어가고 제가 말씀드렸죠. 모두 남향 방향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. 방 세 개 모두 남향 방향으로 창이 나 있고요. 거실도 남향 방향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포 베이 구조로 되어 있어요.
드레스룸하고 화장대가 겸용으로 들어가 있는데요. 요거 가지고는 그냥 간단한 옷들만 좀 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주 크진 않지만. 그리고 화장대도 있으니까 의자만 넣으시면 되는 거고요. 욕실도 잘 뽑았어요. 아까 메인 욕실은요, 바깥으로 환기창 있고 그랬죠? 똑같아요. <laughs> 똑같은 위치에 넣어놨어요. 근데 비데만 안 들어가 있는 그런 상태고요. 이 상태에서 아까는 해바라기 수전, 지금은 샤워기로 대체해 놓은 것입니다. 구독자님들 지금 거실에서 나와서 테라스로 나와 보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엄청 크거든요. 왜 크냐? 현재 이제 데크로 여기까지 만들어 드렸는데요. 이 공간만 하더라도 세 평 정도는 나옵니다. 데크 밑으로 내려오면요, 여기 에어컨 실외기가 있고 이 뒤쪽으로도 좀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사실은 제가 아까 열 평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뒤로 더 더 더 더 가서 이런 잡목까지도 다 제거하고 이렇게 하시면요, 뒷라인 쪽으로도 되게 넓은 공간을 쓰실 수가 있어요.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, 강아지들 실외 배변하거나 이렇게 산책해야 될 텐데 이쪽 라인하고 이 옆쪽 라인까지 만약에 쓰신다라고 하면 엄청 크게 쓰실 수 있거든요. 크게는 거의 한 이십 평 정도 된다. 작게는 열 평 정도 쓰실 수 있다 라는 게 제가 이 테라스에 대해서 드릴 수 있는 말씀입니다. 실내 들어가서 브리핑 더 해드릴게요. 구독자님, 오늘 저는요, 운정역 근처 파주 운정신도시에 빌라들이 많잖아요. 고급 빌라들도 많고 진짜 예쁜 빌라, 가성비 있는 빌라, 다양한 빌라들의 성지가 바로 여기 파주 아닐까 싶은데요. 이 운정신도시의 운정역 근처에 위치해 있는 신축 빌라 중에서 가성비가 진짜 끝판왕인 테라스 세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실입주금 천만 원, 이천만 원 혹은 입주금 없이도 도전해보실 만한 그런 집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분양 원가가 삼억대 극초반이다 보니까 입주금이 워낙 작은 거죠. 월에 납입하시는 돈도 좀 부담을 덜 하시기 위해서, 테라스도 있으면서 정말 부담금도 좀 줄이시기 위해서 월에 한 백오십만 원대 미만으로 도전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오늘 이 집을 촬영한 이유는 아마 기준층보다도 훨씬 더 저렴한 금액에 테라스도 열 평, 이십 평 이상을 득템해서 쓰실 수 있는 집이라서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 집은요, 딱 한 세대 남았으니까 집 보러 오시면 좋겠어요. 전화 주세요.